다가 아니고 우리는 신약과 구약으로 매겨서 그 속에 있는 그 어둠을 물려줘야 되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사용하는 의사가 되었구나. 예수님의 의사가. 이러면서 돌아왔습니다. 또 전화 왔어요. 목사님, 예, 제가 코로나 걸려갖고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런데 어떡하면 좋아. 근데 내가 조금 바빠요. 생기는 거 없이. 아, 생겨가면 뭔가 생겨가면 바쁘면 좋은데 생기는 거 없이 참 좀 바빠요. 그래서 이제 못 찾아가고 있어서 아, 이번에는 여기 집에 갔다 오면은 찾아가 봐야 되겠구나. 혼자 사시는 분인데 애들은 다 위에 가서 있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아까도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예수의 믿는 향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정말 하나님의 열매를 우리는 나눠주고 열매를 맺고 열매를 나눠주고 그런 목사가 돼야 되지 않나. 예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종으로 세웠잖아요. 아, 근데 참 안타까운 일이 많더라고요. 왜? 우리 이게 공동체, 우리 이렇게 겨자씨 공동체는 목사님들이 다 순수하시고 다 좋으시고, 아, 이런데 이 바깥에서 만나는 목사님들은 아, 무서워요. 말을 못 해왔어. 말. 무서워요. 아우, 내가, 아니, 우는 사자가 따로 없어. 목사님들이 그 속에 뭐가 들어있으면 우는 사람보다 더 무섭네. 내가 그러고 와슈. 이야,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아버지, 나같이 이렇게 똑똑하고 나같이 잘나고 가방끈이 길고 멋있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뭘로 전해야 됩니까? 아버지, 나에게 말씀을 줘보세요, 줘보세요 하고 왔는데 나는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전해야 되겠구나. 복 있는 사람. 우리 복 받으라면 엄청 좋잖아요. 근데 돈복 말고 말씀의 복, 은사의 복, 사랑의 복 이거 받아야 돼요. 돈복 받으면 그만만 해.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복, 능력의 복, 우리는 그걸 받, 받아야 돼요.
영적의 복을 받아야 돼.
아멘.
우리가 제가 그걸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냐면 우리가 뭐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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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고난이 이게 고난이 아니구나. 고난은 정말 갑자기 찾아와서 어떻게 해보지 못할 때가 그게 고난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게 고난이에요. 그게. 근데 우리가 뭐 조그만 힘들어 고난 왔나 봐, 어려워, 뭐 낙심해 이러잖아요. 그게 고난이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 훈련이야. 일 학년에 일 학년에 학교 들어가면 기역 니은 배우듯이 우리는 그거는 하나님의 그 훈련 과정이야.
아멘. 아멘.
고난은 내가 정말 갑자기 숨을 못 쉰다든가 어려운 일 당해서 내가 감당 못하는 게 고난이에요. 그게 고난이요. 그 가지고 어 조금 고난? 그건 고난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그거는 정말 일 학년에 기역 니은 배우는 거와 똑같은 하나님에게 우리는 그걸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러면 그 고난은 언제 갔는지 가버렸어.
아멘.
우리는 그거의 고난이 아닙니다.
아멘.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이 셋이에요. 둘은 시집 갔고 아들만 안 갔어. 내가 왜 너 장가 안 가니? 엄마 같은 여자 만날까 봐. 왜? 엄마가 어때서? 예수 믿어서. 그래서 내가 어머 할렐루야다 얘. 예수를 열심히 믿는 사람이 너의 배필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장가 안 가요 이리요. 그래서 너 그러면 신세 망해. 그냥 이, 이 세상 말로 너 신세 족족해 이러시오. 근데 하나님을 꼭 만나, 응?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배필을 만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아 예수 안 믿는 여자가 딱 붙은겨. 그래서 내가 아들 그러니까 네, 네 그래. 엄마 교회를 안 다녀요. 아 그건 걱정 마라. 그건 하나님이 하실 거고 기도하면 걔는 예수 믿을 것이고 근데 그 집에 만신내냐? 그러니까 그건 아니요. 그럼 됐어. 뭐 믿는 놈 가서 이렇게 전도해 오느니 안 믿는 사람을 전도하면은 상이 뭐 얼마나 큰데. 괜찮아. 내가 그것을 뭐 이방인하고 결혼하지 말라 성경 말씀을 했지만 이방인하고 결혼해서 그 마음을 바꿔서 예수 믿게 하는 게 우리 일이야.
아멘.
우리 일이야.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너는 그 여자 헤어지면 너는 아웃이야. 네, 그러시. 얼마나 상냥하고 좋고 예쁘고 난 내 딸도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아요. 예뻐. 그런 어, 여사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이에요. 이야, 은혜예요. 우리는 도락구에다가 한 집에 가서 다 이렇게 모아서 싣고 온 것 같아요. 식구들이 다 그리워. 예수를 부인해.
G R G.
이 은혜요, 은혜. 그래서 내가 할렐루야, 왜 나를 목사를 세웠는지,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이 나이에 목사를 세웠는지 이제 알았다 그랬어요. 왜?
예.
불쌍하잖아. 구원시키려고.
아멘.
나를 목사를 세웠고 나를 꼬꾸라지게 했구나. 야, 내가 그 전에 그래서 기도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도 안에서 그려 얼마나 판단을 많이 했는지. 기도해, 기도해, 기도. 어머, 그러니까 그만해갖고 우리 애들이 교회를 다니다가 다 중단하고 막 우리 둘째 딸이 예수를 잘 믿는데 걔가 가시요. 뭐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엄마, 네, 왜? 그냥 그렇게 어? 그러면 안 돼요. 알았어. 내가 죽어요. 내가. 내 마음이. 내가 변화돼요. 내가. 내가 변화되니까 애들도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니까 내 주위 사람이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니까 주위에서 행복하다는 거.
아멘.
내가 변해야 돼요. 예수 믿는다고 내 마음속에 안 변하면은, 내 마음속에 성령이라 모신다고 해도 내 마음속에 안 변하면은 소용없는 거.
아멘.
저는 그거를 깨달았습니다.
예.
예수님의 이 년 동안을 넌 입 닥쳐 하고 찬양도 못해가고 기도도 못해가고 말씀도 못 보게 이 년 동안을 붙잡아서 앉혀놓더라고요. 내가 그래도 왕년에 권사 때 기도하면은 김연순, 승진 김연순, 봉사 김연순 이랬걸랑요. 승질대로 일하잖아요. 사람들이 승질대로. 내가 그랬던 여자인데 하나님이 쓰시려고 옛 것은 지나가고 새 것으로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합당한 여자로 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야, 우리 신랑이 일 년에 한, 두 번 딱 교회 가요. 내가 왜 두 번 가? 체면 세워주려고. 야, 그러더니 내가 희망은 간증을 못하지만 내가 나중에 참 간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아멘.
시집을 갔는데 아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쟁이가 뭘 가지고 오면 우리 어머니가 갖다가 쓰레기통에다 버려버렸습니다. 말 잘하는 거라고. 그분이 변화되어 하나님을 믿고 그 가정에 예수를 믿고 나보고 야, 교회 다니면은 뭐 추도식인가 뭔가 한다는데 그거 우리 해볼래? 네. 어, 추도식이 예배 드리러 왔는데 이 여자가 얘가 그냥 수박 한 덩어리 뚝 갖다 놓고 예배 드리자네. 야, 뭘 지지고 볶고 한다면서 그거 아니요. 그거 하려면 절하는 게 낫지요. 추도식이 그게 뭐 추도식이요? 그러면 지지고 볶고 가면요 절해야 돼요. 참 더럽네. 그 다음에 또 야, 추도식 그러면 뭐 또 왔어. 추도식 하자. 예. 꽃을 쫙 꽃꽂이 해가지고 창에다 착 놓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야, 산조상도 못 모시는 게 죽은 귀신을 어떻게 섬기니? 때려치자. 그날로 추도식이라는 것을 해보지를 않았어요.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에 내가 성경은 다 꿰뚫어 보진 못하지만 성경 말씀에 추도식이라는 건 없다.
아멘.
어, 없는 것을 지킬 수 있는 건 지켜야 된다. 모르는 건 못 지켜서 죄지. 그렇지만 회개하면 된다. 이러고 추도식이라는 것을 해본 역사가 없고 우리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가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오직 성령, 오직 열매, 능력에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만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빌립보서의 말씀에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버지가 능력을 주시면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내 생각으로 하면요 금방 쓰러지고 지쳐요. 근데 하나님이 붙잡아 주면은 어렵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고 참 너무나 행복해요.
아멘.
우리 교회 어떤 분이 그날은 왜 주일날 문을 잠그고 예배를 드렸는지 우리는 이렇게 딱 보여 유리문이 쫙 있어서 왔어요. 여기다 뭐를 이렇게 이렇게 띠를 띠고 여자분이 다 왔어요. 문을 열어달래. 열어줬죠. 왜 교인이 없어요? 우리 여기 교인 가득 찬 거 못 봐요? 그러니까 예? 어디요? 아, 가득 찼습니다. 뭐 꼭 사람 머리수가 가득 차야 되나요? 내 마음이 여기 꽉 차고 성령님 함께 하셔요. 야, 그래요? 근데 전도사래요. 우리 교회를 나오겠대요. 그러냐고. 말로만 나온다 그러고 정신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된 분이라고. 그래서 오면은 이제 같이 붙잡고 예수의 이름을 명하느니 해버려야지. 안 오네. <laughs> 내가 예수님의 어? 의사를 해놨더니 안 와요. 그래서 아, 이제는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보내주시는구나.
아멘.
아무도 우리, 우리 교회 와서 시끄럽다고 와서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제발 좀 왔으면 좋겠어. 시끄럽으니까 좀 조용히 하라고 하는 사람 좀 왔으면 좋겠는데 안 와. 그 사람들도. 어, 그러더니 이제 하나씩 하나씩 들어왔다 갔다 들어왔다 갔다 하면 언젠가는 지가 정착하겠지 뭐. 하나님이 다리를 딱 붙잡아서 그냥 앉혀놓겠지. 내 훈련이 훈련이 끝나면 하나님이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보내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정말 어, 고린도 후서의 말씀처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있으면 새 피조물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안 있으면은 우리를 사용 안 합니다.
아멘.
절대 안 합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입으로만 하지 말고 마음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걸로 우리는 그것을 해야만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보고 기도를 하루에 세 시간씩 하래요. 할 일도 많은데 무슨 기도를 세 시간씩 해요. 삼십 분 만에 아주 그냥 빡시게 하면 되지. 내가 그러니까 뭐 기도를 세 시간씩 해야 된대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기도 세 시간 못해요. 근데 한 시간은 할 수 있어요. 한 시간 세례드리고 땀 비오듯하게 세례드리고 기도하고 가야지. 찬양 막 한 시간 막 때려 세리고 막 그래도 동네 사람이 막 와서 뭐라 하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어. 했으면 아주 그냥 했으면 그냥 와서 그냥 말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그냥 걔 오는 자는 아, 예수 믿으러 오셨어요 이렇게 할 건데 안 와.
아멘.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버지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면 내가 아주 내 목소리가 너무 크잖아요. 부르짖고 기도해도 누가 뭐라는, 뭐라는 사람 없고 찬양을 막 틀어놓고 그냥 막 유성방 저거 듣고 막 교회를 팔팔 뛰어다니면 막 찬양을 해도 누가 와서 뭐라는 사람 없고 교회 하나만 있으면 체면 살려야 되잖아. 못하잖아. 없으니까 막 성경을 뛰어다니면 기도하고 막 찬양하는 거.
할렐루야.
이야, 그렇지 않으면은 막 한 사람 두 사람 있으면 그 체면 세우냐고 이 목사가 막 아, 아, 우리 담임 목사 미쳤나 봐 이럴까 봐 그냥 조용히 안 이렇게 서서 그냥 얌전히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나, 내 것이요 막. 막 기도하고.
아멘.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조금 놔줬지요 김현수님.
할렐루야.
그래서 너무 할렐루야 감사하고요. 아, 정말 내가 예수님을 안 만났다면, 예수님을 내가 몰랐다면 놀기 좋아하고 가기 좋아하고 사람하고 어울리는 거 좋아했으면 내가 뭐가 됐을까? 우리 자녀들이 나 때문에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 내가 술 먹고 돌아다녀가며 딴 사람들하고 그러고 어울려 다녔으면 우리 자녀들이 나를 보고 얼마나 속상했을까? 예수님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수님 만나서 내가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은 열리고 너무너무 이렇게 좋은 것을 왜 안 믿는지 몰라.
아멘. 주여.
다 미쳤어. 그래서 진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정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만 살면 우리는 새 그릇으로 피조물로서 새 그릇으로서 우리의 성령을 충만히 담아갖고 정말 누가 봤을 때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다르구나.
아멘.
이러. 우리 제가 하는 일에 이제 사람이 많아요. 내가 이제 이제 가요. 아, 근데 왜 어, 언니는 왜 선생님 같아요? 내가 목사인지 모르걸라. 왜 언니는 선생님 같아요? 아유, 그래요. 내 나중에 내 선생님 할게요. 이러죠. 아니 근데 왜 언니는 왜 강사님 같아요? 내가 강의할 거요. 나중에 와. 내가 강의하라. 강의한다. 내가 딱 그러걸라. 어디 어디에서 어디 교회 다니는 않게 어디 새생명교회에서 강의한다면 와이? 내가 이러지. 내가 나보고 강사님 같대요. 보는 눈이 있어.
아멘.
우리는 그렇게 보여줘야 돼요. 예수 믿는 걸 보여줘야 돼.
아멘.
알려줘야 돼. 나보고 교회가 어, 어디가? 나 교, 교회에서 뭐 가? 어, 나 교회 수련회 가. 교회에서 어디 가? 어, 나 부흥회 하는데 뭐 은혜 받으러 가. 아, 그래요? 이래요. 참나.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거 다 이제는 나중에는 내가 예수 믿어. 너는 그렇게 불민증이 심하면 안 돼. 또 예수 믿어. 이러고 내가 기도할 판이요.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고.
참 불쌍한 사람이 많아요. 난 내가 제일 불쌍한 줄 알았더니 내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야.
아멘.
아주 나처럼 행복한 사람 없어.
아멘.
이야, 정말. 아, 진짜 내 주위 사람이 누가 나한테 그래. 근데 뭐가 좋아서 그렇게 맨날 웃고 다녀요? 아니 얼마나 좋아요 사람이. 날씨도 하나님이 따뜻하게 해주셔서 저 얼마나 좋아요. 햇빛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서 겨울 생각해봐요. 얼마나 좋은가. 불평할 게 없어요. 어? 또 잠깐씩 비 내려가고 그 더위를 그거 다 식혀주지. 그거 같이 행복한 게 어디시요? 이야, 예수 믿어봐요. 네, 이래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마음도 넉넉해져. 생각 자체도 넉넉해져.
아멘.
우리는 예수 믿으니까 불평이 없어. 불만이 없어. 왜? 하나님이 할 것이고 내가 성령을 모셔서 하나님의 내 것이 있는데 뭐가 불평이요? 밥 안 주면 안 먹으면 되고 뭐 생기면 먹으면 되고. 아, 너무 감사, 감사가 그냥, 그냥 넘쳐요. 나보고 참 신기하대요. 우리같이 없이 사는 사람이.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그래요. 아, 너는 맨날 왜 웃어? 그리고 넌 지혜가 많아. 야, 예수 믿어봐라. 야, 하나님이 주는 지혜 가지고는 아무도 못 이겨. 네, 이러지.
아멘.
예수님이 주는 지혜를 누가 이겨요? 이길 자 없어요.
아멘.
마귀가 주는 지혜는요, 승질만 나요.
그렇지.
화딱지만 나요. 남을 저주해요. 남을 불평해요. 하나님의 주는 지혜는 아주 남도 기쁘게 하지만 나도 기뻐.
아멘.
내가 기쁘니까 남도 기뻐.
아멘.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아멘.
우리 배정자 언니라는 언니가 있어요. 그 언니가 참 많이 어려워요. 나보고 어느 날, 언니 목사님 때문에 교회를 갔다가 상처받고 교회를 안 나가요. 쉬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언니, 근데 내가 언니 우리 교회 와. 아니, 아니 내가 너네 교회 가랴. 아니. 아이 오지 마. 그래. 왜? 아직 올 때가 안 됐어. 조금 더 있다 와. 근데 내가 열심히 잘해요. 출근할 때 태워다 주고 퇴근하면 태워오고 아주 해요. 오천 원씩 준대. 그래요. 걱정. 돈 벌지? 친해지지. 나보고 너 왜 목사가 됐어? 그래요. 그거 되고 싶어서 되는 줄 알아? 언니 되고 싶다고 튀어? 하나님이 목사 시켜서 된 거요.
그때는 그냥 너 나 하더니 가면 갈수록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자녀같이 생기니까 요새는 목사님 오실 거예요. 목사, 나보다 나이 두 살 더 먹었거든.
오.
목사님, 아, 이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 그래서 야, 예수 향기를 풍기긴 풍기나 보다.
아멘.
우리는 예수 향기 풍겨야 돼요.
아멘.
예수님 믿음의 향기 못 풍기면 그건 죽은 믿음이요.
아멘.
그냥 산, 산 믿음이 아니야. 죽은 믿음이야. 우리는 산 믿음을, 하나님의 그 산 그 영을 그 받아서 전해주는 목사님들이 다 되어서 우리 겨자씨 이 공동체, 우리 겨자씨 공동체 이 예배는 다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목사님들만 계신 것 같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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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참 어디 어디를 갔는데 목사님이 귀신이 들려 있어서 그걸 빼내야 되는데 돈이 많이 나갔대요. 그런데 그걸 빼나지를 못했대요. 목사라고 했다고 귀신을 다 빼내지는 못하고 걔가 자리 잡고 있으면 목사님 하기도 박탈이 당하더라고. 그런 분을 봤습니다. 그게 저는 의무가, 뭐가 의무식다면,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달란트를 다 다르게 주셨긴 주셨잖아요.
아멘.
다 골고루. 근데 하나님이 목사를 딱 세우면 달란트를 골고루 다 주시지 않아요?
아멘.
그래서 이, 이런 사람 오면 이거 치료해주고 저 사람 오면 저거 치료해주고 어? 기도 못하면 기도하게 어? 돋아주고 하나님이 막 달란트를 줬는데 어느 어느 목사님은 자기는 달란트가 귀신 쫓는 달란트만 가지고 있어서 나하고는 뭐가 내 발에 안 맞는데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 목사님, 하나님의 주시는 달란트는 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목사님이 쓰신 목사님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는 다 똑같아요. 내가 그랬어.
아멘.
다 똑같아요.
아멘.
말씀 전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병자 기도해서 치료해주고 다 똑같은 거예요.
아멘.
그렇다고 목사님은 그게 목사님 교회야 예수님 교회야.
아멘.
박차고 나와요. 내가 그랬어.
아멘.
여기 부천에 무슨 무슨 교회에서 그거 모여서 응? 귀신 만들죠. 거기는 강사가 열 명이면 열 분이 다 조상 귀신 나가라, 몸 귀신 나가라, 뭐 예수 무슨 귀신 나가라, 무슨 아니 오는 사람마다 그래요. 왜? 왜 거기를 갔냐면 그분이 목사 안수 받고 내 생각했어. 목사를 안수 받고 성도가 하나도 없고 기도를 하는데 갔지요.
내 생각이 나서. 그래서 이제 단골이 됐네. 단골 손님이 됐어 내가. 목사님 사람이 없어요. 빨리 오세요. 그리요. 목사님 어디에요? 사람이 없어요. 빨리 와요. 그리요. 이러고 갔네. 오는 사람마다 엎어놓고 뭐 조상에서 내려온 귀신 나가라, 뭐 만신 귀신 나가라, 뭐 가난마귀 귀신 나가라. 아, 오는 사람마다 그 난리요. 어머, 나 기도 안 받았지. 그랬더니 왜 기도 안 받느냐? 대시요. 내 기분이 나쁘면 대시요 하길래 대시요. 그랬지. 그랬더니 왜요? 그래. 그냥 내가 기도하고 갈게요. 그리고 이제 교만한 거지. 근데 받기 싫은 거야. 그래서 안 받았지. 그러, 그렇게 어리석은 어리석은 목사님들이 많아요.
아멘.
배워서 배워서 그런 어리석은 목사님들이 많아요. 왜? 내가 기도해서 이렇게 기도의 공동체 이런 데 다니면서 말씀도 전해봐야 되고, 어?
아멘.
저 목사님은 어떤 말씀을 하나도 들어봐야 되고, 저 목사님한테 내가 못 받았던 탤런트를 저 목사님에게 내가 받아야 되고, 우리는 그래서 닝닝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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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
할렐루야.
지가 밥했다고 지만 먹어? 남도 줘야지.
할렐루야.
그래서 참 엊그저께 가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제 자랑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주 그냥 무슨 어? 아무것도 모르는 숙맥인 줄 알아. 그래서 내가 내가 그렇게 숙맥으로 보여? 내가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몇 년 믿은 줄 알아? 내 목사를 목사님은 한지 얼마 안 됐지만 내가 예수를 몇 년 열살부터 내가 예수 믿어 성령 받았던 사람이요. 옛 것은 지나가고 새 것으로 심으면 변화되고 내가 자랑을 않는 것 뿐이야. 이랬지.
할렐루야.
그랬더니 나보고 그러냐고 이러지. 사람은 자기 자랑을 너무 많이 하면 풍수야.
아멘. 아멘.
풍수지. 그것만을 못한 사람이 어디시오? 그, 그거보다 못한 사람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서 품겨야 돼.
아멘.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일하시오. 내 마음을 열으면 성령이 나에게 임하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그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
아멘.
그것을 사용해야 돼.
할렐루야.
내 자랑 백 번 하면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이 아이고 이러면 어떡해. 우리는 그런 우리 여기 있는 우리 목사님들은 안 그러시지만 그런 어리석은 목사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이렇게 정말 우리 얘기해요.
아멘.
어, 겨자씨 공동체에 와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사용할 줄 누가 알으시오? 제가 이제 출애굽기의 말씀을 제가 또 이 말씀을 보면서 그래, 하나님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구나.
아멘.
나의, 나는 예수님의 피조물이구나.
아멘.
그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난 저는 또 뭐를 느꼈냐면 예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열두 분이잖아요. 다 순교했잖아요. 하나님 말씀 전에다 목 잘려, 하나님 말씀 전에다 베껴져, 이런 그것을 보고, 그걸 보고 과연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저런 순교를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 전해다가 눈이 빠지던 목이 잘리던 우리는 그것을 해야만 그 일을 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말씀 나누고 우리가 기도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는 정말 나 잘 먹고 나만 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여러 같이 공동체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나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감사.